소원은 지금 우리 프로 십 퍼센트까지?
시청률?
네, 시청률.
어, 십 퍼센트.
월요일 밤 열한 시에 십 퍼센트가 나오는 프로가 없잖아요.
네. 없어, 없어.
그럼 육 퍼센트.
잘했어.
좋았어.
저는 이 비정상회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종차별 없애려고요.
오. 모르긴 몰라도 이 십 회 동안 많이 바, 벌써 바뀌고 있을걸요?
그럼요. 어.
저는 다른 건 없고요. 올해 우리 의장님 중에 전현무 씨가 좀 장가를 가셨어요.
아, 추석 소원이 네. 전현무가 장가가는
엔에스의 추석
다른 거 없어요?
네.
엔에스 나온 생각이다.
어, 언제부터 우리 아빠 같은 거 알아요?
언제부터일까요?
네. 너네 아빠 설득시켜줘봐.
아빠 춤춰줄까? 어, 아유 되게 고맙다, 그 마음이.
꼭 좀 가주세요, 형.
네. 타코야는?
아, 저는 이제 우리 팀 크로스진이 잘 되길.
크로스진.
잘 될 거예요.
아,
노래 다 같이 홍보해 줍시다.
어메이징. 아니 그러면은 저기 오늘 좋은 날이니까 한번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해보자.
그래. 아니, 아니 노래가 좋더라고요. 들어봤는데 참 좋아요, 노래.
컴백, 컴백이다. 노래 좋아.
노래 좋네.
Oh my God. 좋아, 좋아.
저번에 아이돌 같았는데 이번에 확실히 아이돌이었어요.
아이돌. 음. 자, 이제 그러면.